요즘 따라 자도 자도 피곤하고 화장실 가는 것도 시원치 않고 속이 더부룩한 날이 많아졌다고 느끼시나요? 그런 증상들 사실은 우리 몸속 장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놀랍게도 우리 몸의 면역력 중 70%는 장에서 만들어집니다. 장이 건강해야 감기에도 잘 걸리지 않고 염증도 줄어들고 심지어 기분까지 바뀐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장 속에 사는 유익균은 단순히 소화를 돕는 게 아닙니다. 우리 몸과 함께 살아가는 공생 파트너로서 T세포 같은 면역세포를 깨우고 면역력을 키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유익균이 많을수록 장 점막이 튼튼해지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세균과 바이러스에 잘 대처할 수 있게 되죠. 반면 가공식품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자주 먹으면 유해균이 득세하게 됩니다. 이 유해균들은 황화수소, 암모니아, 페놀 같은 유독가스를 만들고 장에 염증을 일으켜 면역체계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. 결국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어떤 균을 키울지 결정하는 셈이죠. 무, 배추, 브로콜리, 양배추처럼 우리가 자주 먹는 이 채소들, 십자화과 채소라고 부르는데요. 식이섬유는 물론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어 장내 유해 물질을 청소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. 십자화과 채소편에서 얘기했듯이 채소를 살짝 익혀서 드셔야 더 건강에 좋습니다. 요즘은 바쁘고 피곤하니까 집에서도 인스턴트나 배달 음식이 많아졌죠. 우리 애들도 매일 햄버거나 라면, 치킨으로 끼니를 때울 때가 많은데요. 이 영상을 봤으니 이제는 장 건강을 위해 집밥을 잘 챙겨 먹자고요. 알고 먹으면 잘 살 수 있습니다. 장을 위한 작은 실천 하나가 오늘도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